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열왕기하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칠 장 이 절까지입니다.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지로다 하니라. 그때 엘리사가 그의 집에 앉아 있고 장로들이 그와 함께 앉아 있는데 왕이 자기 처소에서 사람들을 보냈더니 그 사자가 이르기 전에 엘리사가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살인한 자의 아들이 내 머리를 베려고 사람을 보내는 것을 보느냐? 너희는 보다가 사자가 오거든 문을 닫고 문 안에 들이지 말라. 그의 주인의 발소리가 그의 뒤에서 나지 아니하느냐 하고 무리와 말을 할 때에 그 사자가 그에게 이르니라. 왕이 이르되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으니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리요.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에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네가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아멘.
삼십일 절을 다 함께 우리 읽겠습니다. 읽기 시작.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지로다 하니라.
자, 아람 군대가 북이스라엘 수도 사마리아 성을 에워싸고 물자가 사마리아 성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전부 차단해 버리다 보니까 사람들이 먹을 양식도 없고 또 뭐 야채도 뭐 구할 수 없는 그야말로 아비규환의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심지어 어머니가 자기 아들을 잡아먹는 정말 기막힌 이런 자, 상황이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보게 된 북이스라엘 왕 요람이 이 모든 책임은 엘리사에게 있다. 지난날 아람 군대를 잡아왔을 때에 내가 죽이자고 했었는데 그때 엘리사가 살려보내자고 해서 살려주었더니 이들이 다시 돌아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행하는 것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반드시 엘리사를 죽이겠다. 엘리사를 죽이지 않으면 나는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어, 이 아람 군대가 어, 자기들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준 북이스라엘 땅을 재침공해 온 가장 큰 이유를 주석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날 아람의 손에서 구원받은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모든 악독을 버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마땅했다. 그러나 그들은 나라가 평안해지자 이전의 죄악된 삶의 자리로 되돌아가 계속적으로 우상숭배를 반복하며 방탕한 생활을 즐겼다. 이에 하나님은 아람으로 하여금 북이스라엘을 재침공하도록 섭리하심으로 그들을 심판하신 것이다. 이렇게 히브리 언어 주석에서는 주석을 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에 대한 아람의 재침공은 엘리사 때문이 아니라 엘리사를 통해서 아람의 침공을 수차례 알려주는 이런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여전히 하나님과 우상을 함께 섬기면서 자, 악한 행동을 한 이스라엘, 자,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징계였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요람 왕은 지금 엄청난 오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엘리사가 아람 군대를 살려주었기 때문에 재침공에 온 것이다, 이렇게 오해를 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사태의 본질은 그들이 북이스라엘 백성들 또 왕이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자, 하나님 앞에서 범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아람을 들어서 다시 심판하신 것이다. 이게 팩트다. 이게 사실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오늘 우리가 성찬식을 거행했습니다. 초대교회 시절에 기독교인들은 예배 매일 날마다 마음을 같이 해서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또 떡을 떼면서 하나님을 자, 찬송했었죠. 어, 떡을 뗐다고 하는 것은 성찬식을 거행했다는 의미인데 성찬식과 관련해서 우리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사 절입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예, 주님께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자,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모여서 성찬식을 거행할 때가, 거행할 때마다 예수님의 말씀을 인용했습니다. 주님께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만이 주님과 관계가 있다고 하셨으니 우리는 주님의 살을 먹고 주님의 피를 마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들 성찬식을 거행할 때가, 할 때마다 이제 사도들이 이야기를 했겠죠. 자, 그런데 이것이 어, 이 말, 말씀을 오해한 사람들이 성찬식에 대해서 아주 잘못된 소문을 냈습니다. 예수쟁이들은 사람 살을 먹고 피를 마신다고 하대. 그들은 날마다 모여가지고 이? 누구 살인지는 모르겠는데 살을 먹고 피를 마신다고 해 하는 이 잘못된 소문이 예, 곳곳에 전파가 된 거죠. 그래서 당시 가장 문명이라고 할 수 있는 로마인들이, 아이고 저 예수쟁이들은 저것들은 흡혈귀고 피를 마시는 흡혈귀고 사람의 살을 먹는 식인종이구나 하고 오해를 한 겁니다. 그래서 초기 우리 기독교인들이 로마에서 엄청난 핍박을 받고 사자굴 속에 던지기도 하고, 사람의 살을 먹는 저것들은 사자에게 잡혀 먹어야 정신을 차릴 거다 하면서 사자굴에 넣기도 하고 또 불에 태우기도 하고, 사람의 피를 마, 마시는 흡혈귀들이니 곱게 죽여서는 안 된다. 불에 태워야 한다. 그래서 불에 태우기도 하는 중 아주 독하게 핍박을 했습니다. 이 기막힌 핍박과 박해가 바로 오해에서 비롯된 것이었죠. 자, 성찬의식과 관련해 가지고 성찬식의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읽어주세요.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자, 성, 성찬식은 주님의 고난과 죽으심을 기념하는 예식이 바로 성찬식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 때문에 살을 찢으시고 피를 흘리시며 죽으셨습니다. 우리의 죄값을 청산해 주시기 위함이죠. 우리는 모두 다 죄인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우리는 죄 가운데 아담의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입니다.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로마서 삼 장 십 절 화면 보시고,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예, 의인이 없다는 이야기는 무슨 말입니까? 모두가 죄인이라는 거죠. 자, 죄인, 자기의 죄값을 해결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스톱. 죄의 삯은 사망이요. 저 사망은 뭘 이야기합니까? 지옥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망, 지옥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 대신 죽으신 겁니다. 성찬은 이와 같은 주님의 은혜를 기념하는 예식이다 라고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성찬의식을 거행하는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예, 성찬식은 성찬에 참여해서 자, 떡을 먹고 자, 이 잔을 마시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되는 겁니다. 주님의 고난과 죽으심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이신 죄 없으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의 살을 찢으시며 자 고난받고 죽으셔야 했는지, 피를 흘리시며 죽으셔야 했는지 그 이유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전해주, 자, 전해줄 것을 다짐하고 결단하면서 참여하는 자리가 바로 성찬식이라 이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이 왜 죽으셨는지를 알아야 그들이 복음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의 은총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전해주지 않게 되면 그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알 수가 있고 예수님이 왜 죽었는지를 어떻게 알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먼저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 우리 모두에게는 왜 주님이 고난받고 죽으셨는지를 알지 못하는 가족들, 배우자들, 자녀들, 부모, 형제들, 이웃들에게 전해줘야 할 자, 분명한 사명감, 책임감이 있는 겁니다. 성찬의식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은 이런 다짐, 이런 결단을 하면서 성찬의식에 참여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자, 이어서 오늘 본문인 열왕기하 육 장 삼십삼 절에서 칠 장 일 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무리와 말을 할 때에 그 사자가 그에게 이르니라. 왕이 이르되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으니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리요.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자, 북이스라엘 왕 여호람이 내가 엘리사를 죽이지 않으면 나는 사람이 아니다. 반드시 그를 죽, 죽일 것이다. 이렇게 자, 어, 자기 의지를 분명히 자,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어명을 내렸습니다. 너희는 가서 엘리사를 처형해라 하고 어명을 내리죠. 자, 이 어명을 받들고 신하들이 이제 출발을 했는데, 출발하고 난 다음에 여호람 왕의 마음속에 갑자기 무거운, 아, 아니지. 내가 엘리사를 죽여서는 안 되지. 이건 엘리사 때문에 일어난 문제가 아니고 이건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내리신 재앙인데 이건 우리 북이스라엘과 왕인 나의 잘못인 것이지 이건 엘리사 때문에 내린 것이 아니다 하는 깨달음을 갖고 자, 바로 뒤를 쫓아서 이제 달려오게 됩니다. 이 모든 상황을 엘리사는 다 알고 있었죠. 그래서 삼십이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삼십이 절 한번 같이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때에 엘리사가 그의 집에 앉아 있고 장로들이 그와 함께 앉아 있는데 왕이 자기 처소에서 사람을 보냈더니 그 사자가 이르기 전에 엘리사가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살인한 자의 아들이 내 머리를 베려고 사람을 보내는 것을 보느냐.
너희는 보다가 사자가 오거든 문을 닫고 문 안에 들이지 말라. 그의 주인의 발소리가 그의 뒤에서 나지 아니하느냐 하고.
자, 나를 죽이라는 어명을 받은 군사들이 올 것인데 그들을 이 방 안으로 들지 말아라. 바로 뒤에 자신이 내린 어명이 잘못되었음을 자, 깨달은 여호람 왕이 뒤쫓아가지고 어명을 철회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어, 엘리사를 죽이기 직전에 왕 여호람에게 뒤쫓아서 어명을 철회하노라 하고 이제 메시지를 자, 전했습니다. 그래서 어명이 철회되고 난 다음에 자, 뭐라고 여호람 왕이 엘리사에게 이야기하느냐면은 자, 삼십삼 절이죠. 무리와 말을 할 때에 엘리사가 거기에 있는 장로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 때에 그 사자가 그에게 이르니라. 자, 왕의 어명을 받은 엘리사를 죽이러 온 사자가 이르게 되는데, 자, 바로 뒤쫓은 왕이 이르되, 자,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으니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리요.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니, 이제 어명을 철회하고 난 다음에 이 모든 지금 우리 사마리아 성에 임한 이 재앙은 하나님께서 내리신 재앙입니다. 엘리사 선지자님, 이 하나님께서 내리신 재앙을 제가 어떻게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 재앙을 막을 수 있는 길을 선지자님께서 열어주십시오. 예, 본문에 보, 히브리 원문에 보게 되면은 보다 섬세하게 쭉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자 엘리사가 엘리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즉시로 임해가지고 내일 이맘때가 되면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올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응답을 주십니다. 어떤 메시지를 우리가 주고 있는 겁니까? 화면 띄워주세요. 신속한 회개가 신속한 해결을 가져온다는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메시지는 사태의 본질을 정확히 알아야 한다. 오해를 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두 번째, 오늘 본문이 주는 메시지는 신속한 회개가 신속한 해결을 가져온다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왕이 자기가 내린 어명을, 방금 내린 어명을 뒤쫓아가서 철회한다고 하는 게 왕의 자존심, 체면, 위신, 명예, 예? 여러분, 이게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방금 어명을 내려서 어명을 받들고 군사들이 떠나가는데, 아, 내가 이거 잘못 내렸구나 하고 바로 뒤쫓아와서 어명을 철회한다고 하는 것은 왕에게 있어서 이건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엄청난 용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여호람 왕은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고 쫓아서 어명을 철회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내린 재앙을, 나는 왕이지만 하나님이 내리신 재앙을 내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느냐며 겸손히 자, 엘리사 선지자의 도움을 요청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엘리사에게 내일 이맘때가 되면 모든 것이 정상으로 자, 돌아오게 될 것이라고 해결책을 자, 알려주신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어떤 죄인이라도 회개하고 돌이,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되면 즉시로 신속하게 고쳐주시고 싸매주시며 치료해주시는 하나님 되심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호세아 육 장 일 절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아멘. 자, 사월의 복음송 함께 부르십니다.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엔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잠시 고개 숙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두 가지 영적, 신앙적 교훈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사태의 본질을 정확하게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교훈입니다. 아람왕은 사태의 본질이 엘리사에게서 엘리사가 아람 군대를 살려줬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으로 오해, 자, 오해해서 엘리사를 죽이려고 어명을 내렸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태 본질을 정확하게 보지 않음으로 인해 가지고 사람과 사람 간에, 또 부부 간에, 또 이웃과 이웃 간에 많은 갈등과 또 다툼과 시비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팩트체크를 정확히 합니다. 사실관계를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가짜뉴스가 판을 치는 이 땅에서 우리는 정말 사실관계를 정확히 파악해서 미혹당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신속한 회개는 신속한 해결을 가져온다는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삶 속에 어떤 문제들이 있을 때에 그걸 사람의 탓으로 돌리지 말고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시기 바랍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가 환대해서 선대해서 보낸 저 아람이 다시금 우리를 침공하도록 하셨을까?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을까? 하나님께 포커스를 맞췄을 때에 아람왕은 자기의 범죄를 깨닫고 또 백성들의 잘못을 깨닫고 겸손히 회개하고 엘리사를 죽이라고 내렸던 어명을 선수 달려가서 철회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함으로 인해 가지고 하루 만에 사마리아 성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진압하는 최고의 소방수 역할은 회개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잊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 속에 여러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어떤 문제들이 있다고 한다면 먼저 사람 탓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혹시 내가 지금 나도 모르게 하나님 앞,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있다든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고 있다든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잘못하고 있는 부분은 없는지 여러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면 어떤 문제든지 간에 이렇게 한순간에 해결해 주시는 분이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시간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두 손 바짝 들고 주여 삼창하신 다음에 일 분 동안 통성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문제의 본질을, 사태의 본질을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여, 저희들에게 사태의 본질을 정확하게 볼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저희들 사람에게 아버지의 포커스를 맞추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우리의 포커스를 맞춤으로 인해서 정확한 팩트체크를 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아버지여 주님, 아버지 하나님, 또한 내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잘못했는지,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는 시련을 주시는 것인지를 바르게 깨닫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신속하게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신속한 회개가 신속한 해결을 가져온다는 아버지 하나님의 진리를 일깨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회복함으로 어려움 속에는 저희들 우리나라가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작금의 모든 문제 속에 아버지여 하나님 앞에 저희들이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 우리의 모습을 바로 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저희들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저희들을 우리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아멘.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 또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이렇게 저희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귀한 말씀, 사태의 본질을 정확하게 볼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을 가지라고 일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들 오해, 하나님께 대한 오해, 사람에 대한 오해를 갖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시선을 맞추어서 역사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시선을 맞추어서 아버지여 모든 사태들을 정확하게 볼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북이스라엘의 요람 왕이 자기의 잘못을 깨달았을 때에 신속하게 회개하고 잘못된 어명을 철회함으로 인해서 사마리아 성의 모든 문제가 한순간에 해결되었습니다. 아버지, 신속한 회개는 신속한 해결을 가져온다는 진리를 일깨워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삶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 이 모든 아버지 하나님이여 문제의 배후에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께 행여 저희들이 잘못하고 있는 것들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께 회개할 것들이 있다는 사실을 저희들에게 또 시그널을 주시는 하나님의 사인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셔서 먼저 다른 사람을 탓하기 전에 먼저 우리 자신, 내 자신을 돌아볼 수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들을 회개케 하여 주시고, 자존심과 또 모든 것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두려움 없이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를 주셔서 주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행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하여 주시고, 문제 해결을 얻게 하여 주시고, 치료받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회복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모든 위기 상황을 한순간에 해결할 수 있으시는 분이 전능하신 하나님 되심을 우리 모두가 경험하고 목도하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